네, 오늘은 진정한 삼 기 신도시 중에 하나인 왕숙에 대해서 이제 그 저희가 수다를 한번 떨어볼 건데요. 남양주 왕숙 이는 이미 시월에 지금 사전 청약이 나와 있어요. 이제 십이월에 왕숙 일이 사전 청약이 진행이 될 건데요. 그래서 일단 나와 있는 왕숙 이부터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왕숙 이는 현재 지금 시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이십구일까지 특별공급 신청 기간이고요. 그다음에 일반 일 순위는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접수가 진행되고 이 순위는 십일월 팔일 날 이제 접수를 할 건데요. 지금 나와 있는 세대수는 총 합쳐서 천사백십이 세대거든요.
음.
그러면은 기존에 예고했던 천사백 호 정도 될 것이다 라고 했던 말에 부합하게 공급량이 나왔는데,
음.
천사백 세대면 요새 나오는 신축 아파트를 봤었을 때 딱 한 단지예요.
네.
음.
한 동 개수 한 열 개에서 열다섯, 이십 개 미만 정도로 아마 볼 거예요. 이게 뭐 용적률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늘 말하지만 호수, 이 지금 나오는 세대수가 그 도시의 세대수는 아닙니다.
그렇죠.
일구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왕숙 이는 삼만 이천 명
음.
그쵸, 예, 그
정도가,
음, 그렇죠.
정도 규모로.
그 중에서 특히 사전 청약으로 나오는 게 이번 천사백십 세대
음. 네.
나머지는 이제 뭐 본청약.
본청약이 이제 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에 있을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음.
네.
그럼 아직 삼 년 정도 남았죠.
저, 나도 이제 그 집을 알아보는 사람으로서 나는 현재 벼락 꺼진 상황에서 내가 실질적으로 경험한 바에 따르면 나는 서울시 거주잖아요.
음, 그렇지.
이게 경기도랑 남양주시인가? 그쪽 우선권이 커요. 그리고 거의 백 퍼센트 당에서 끝날 거야.
음.
그리고 공공분양은 일반 민간 분양이랑 다르게 그 조건도 더 까다로워요.
음.
소득 제한도 있고
아, 맞아요.
음, 맞아, 맞아.
자산 제한도 있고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맞아요, 맞아요.
네.
이번에 차 새로 산 사람들은 말 못할 수도 있어요. 그 중형차 이상.
그쵸.
삼천오백만 원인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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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알,
맞아요.
아, 전 잘
알아봤다니까.
자동, 자동차랑 부동산이
몰라가지고. 그러면 건필님은 당연히 탈락이네요.
전 제 테슬라가 있기 때문에 삼 년, 삼 년 후에 해야지 감가가 이렇게 돼요.
예, 일억짜리 탔으니까.
이천이십삼 년이나 난 가능해서 난 공공분양 뭐, 뭐, 아니면은 이 차를
음.
본청약 때 넣으시면 되겠네요.
네, 본청약 때 가능해요. 딱 그 타이밍이 맞아.
기가 막히네.
그리고 삼 년, 아, 싫어요.
이사도 가, 아예 이쪽으로.
<laughs> 음,
뭐 세대수나 청약에 대해서는 이 정도 얘기가 될 것 같고, 왕숙이 인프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셨으면 하는데, 일단 지금 현재 왕숙이에는 교통이나 뭐 그런 호재는 당장 뭐 결정된 거는 없어요.
네.
솔직히 제가 보기에는 왕숙 일에는
네.
좀 있어요.
뭐 지티엑스 비도 들어오고, 네, 사 호선도 있고,
지티엑스랑 사호선, 사호선.
음.
그다음에 뭐 그 에스비알티라고 해가지고 간선 급행버스 시스템,
네.
그게 그거예요. 그 중앙차선, 버스 중앙차선.
그치.
네, 버스 중앙 차선이죠.
음.
중앙차선을 굉장히 고급지게 만든 겁니다.
그쵸.
네.
그게 들어온다고 하는데,
되지.
왕숙이의 경의중앙선 여기 하나 신설될 예정이긴 한데.
네네.
서울역인가? 용산에서 춘천 가는 길에 그, 그 아이티엑스 청춘열차가 저걸 타고 가는데, 어, 이거 진짜 빠르구나.
네.
난 생각했지만, 그건 타이밍이 잘 맞았을 때고, 배차 간격이 미쳤어요.
배차 간격이 맞아요.
그리고 왜냐면 한남역에, 한남역에 되게 쓰거든요.
아, 맞아, 맞아. 그렇긴 해. 음.
근데 한남역에 출퇴근 시간에는 그래도 좀 있는 편인데, 이제 애매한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점심시간, 평일 점심시간, 뭐 평일 두세 시는 십오 분, 이십 분?
음.
거의 뭐, 그 새마을 열차 이런 느낌.
음.
근데 지금 원래 남양주가 그 가- 어쩌다 보니까 지금 왕숙 일하고 왕숙 이를 계속 인프라를 같이 말하게 되는데 사실 그렇게 멀진 않아요. 이 사이에 또 첨단 산업 클러스터를 만든다고 하죠. 첨, 정확히.
뭐 판교같이 뭐 이런 건가요?
그렇죠.
근데 그게 제가 알기로는 왕숙 일 신도시 면적 안에 포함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렇죠. 이, 이, 이 남쪽이에요.
왕숙길 아랫도리.
이 남쪽.
네.
이 남쪽에 들어가는 거고.
음, 지텍스 안쪽에.
그래서 그런 게 들어오면은 왕숙 이도 그 영향을 어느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하는 마디 여기서 끼어들겠습니다.
네네.
또 하는 말이면 제가 여기를 다녀왔어요.
왕숙 이를요?
맨날 돌아다니시네요.
아니, 요, <laughs> 요 동네를 내가 왜 아냐면, 아, 사실 다녀왔다는 건 좀 오래전에 다녔고,
<laughs>
음.
네네.
내가 이 동네를 왜 아냐면 우리 외할아버지 묘가 이 근처에 있어요.
아.
아, 또 묘예요?
예.
굉장히 묘자리에 관심이 많으시네.
아, 몇 자리가 아니고 우리, 우리 조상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으니까요. 그, 그,
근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왕숙 이 지구가 그래서 뭐 어떻게 될 거냐 이건데, 지금 그 국토부에서 오피셜로 제공하는 영상들을 보면은 왕숙 이 지구, 일 지구를 이제 드론 영상으로 멋지게 찍은 것들이 있습니다.
네.
음,
보시면 view가 완전히 달라요. 왕숙 이 지구만 해도 주변에 사실 바로 옆에 다산 신도시고, 그래서 굉장히 닫힌 view가 보이죠.
음.
좀 보면은 아 면적도 얼마 안 되고, 예, 벌써 이, 벌써 이 개발할 땅이 얼마 안 되고, 아, 주변도 도로가 굉장히 많고 인접한 거리에 대규모 단지가 있구나라는 게 영상으로만 봐도 딱 보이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오시-, 오히려 저는 다산 신도시 입장이 아니라 왕숙 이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다산 신도시라는 구축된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다는
약간 좀 그 내륙의 그런 느낌인가? 음, 음, 활용하는 것,
음,
장점이 있을 수 있다. 그렇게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뭐 왕숙 일 얘기할 때 좀 얘기하겠지만 왕숙 이가 그런 면에서 인프라적인 측면에서 왕숙 일보다는 좀 불확실성이 덜하지 않나.
음, 어, 음,
왕숙 일은 정말 허허벌판에 십삼만 명 이상의 제주도 거의 미니 도시를 하나를 짓는 거고, 여기는 다산 신도시 옆에 한 삼만 이천 명짜리를 짓는 거라서 조금은 인프라 측면에서 다르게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네네.
음.
어, 이제 도로교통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사실 도로만 놓고 봤을 때 이 깜빡 속을 수가 있습니다.
여긴, 왜요?
왜냐하면은 주요 간선도로들이 다 지나가고,
아, 옆에, 네.
나, 아,
아, 좋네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가 굉장히 헬 구간이라고 아주
저희 회사에 판교 쪽에, 근데 여기 사시는 분이, 남양주 쪽 사시는 분이 출퇴근하셨었어요.
네.
근데 그분이 최근에 광화문에 있는 회사로 이직을 하셨어요.
음,
만나서 물어봤죠. 이직하시니까 좋으세요? 아, 당연히 연봉도 올라서 좋긴 한데 삶의 질이 올라갔다.
음,
말인즉슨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뭐냐? 여기는 강북 생활권입니다.
음,
도심 생활권입니다.
음, 씨비디.
음. 그쵸. 음.
씨비디 쪽.
네.
예. 아니면 음,
뭐 이게 왕숙 일 얘기할 때도 나올 거예요. 근데 음, 이게 여기를 홍보하는 사람들이 또 그런 얘기를 해.
잠실도 가깝다는 얘기가 있는데 예.
뭐 십 분이면 서울 들어간다. 십, 지티엑스 타고 십오 분이면 간다. 근데 일단 음, 다 좀 지금 상태에서 얘기하기에는 약간 공수표일 가능성이 높은 얘기들이고, 도로교통 면에서는 지금 뭐 이슈들이 많아요.
아차산 뚫고 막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슈들이 많은데 제일 얘기 많이 나오는 게 그 수석대교가 미사로 이어지는 다리인데 이걸 원래 짓기로 했었어요.
네네.
근데 지금 약간 흐지부지 되고 있거든요.
음,
미사 쪽에서 반대가 심하고,
네.
아,
예, 지금도 뭐 하남스타필드 오는 사람들 때문에 막히는데 뭐 죽, 죽으란 얘기냐 미사 사람들은 뭐 이런 지역 반대가 심하고 뭐 빔 프로젝터로 막 벽에다 쏴서 반대한다는 얘기도 있어요.
음,
네, 그 정도로.
아, 가보면.
예.
네.
그래서 근데 정작 이쪽은 사실 그 다리가 필요하거든.
대박이다.
이쪽으로 저
그치.
그쵸, 내려가는.
가려면 훨씬 돌아야 되니까.
돌아, 아니면 돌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도로교통이 생각만큼 좋지 않아. 좋지 않다는 게 제 의견이고, 그렇다는 거는 이 흔히 가장 이제 부동산 가격이나 뭐 도시의 어떤 가치를 설명할 때 항상 일 순위로 나오는 그 서울 접근성이라는 측면에서 뭐 이렇게 완전 좋다라고 얘기하기엔 좀, 음.
그래서 그런 기존에 이제 별내랑, 별내나 뭐 다산에 있는 그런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측면에서는 괜찮다.
음. 아, 정확히 말하면은 다산 신도시입니다. 별내는 또 약간 또 더 북쪽에 있어서
아, 그쵸.
음.
예, 붙어 있는 데는 다산이라고 봐야 되죠.
다산.
여기가 사람들이, 나 같은 사람들, 나같이 잘 모르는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어요. 본인의 직장이 잠실 쪽이거나 이제 강동 쪽이라면 어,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가깝.
아시겠지만 잠실에서 버스 굉장히 저렇게 많이 다닙니다. 하지만 차는 무조건 필요하실 거예요. 대중교통 한계가 있습니다.
들인데, 예, 그렇죠, 예,
왕숙이는 경의중앙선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거의.
왕숙이.
그래서 왕숙 일과 좀 많은 차이가 있을 거다.
음, 그렇지.
지리적으로 남쪽에 있어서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 뭐, 아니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다른 권역이라고 보는 게 좋아.
그리고
네, 그래서 왕숙 이는 이미 나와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 청약 넣으시는 분들은 잘 되시길 바랍니다.
음,
기대하지 말고 넣어요. 되면 좋은 거 아니면 말고 이렇게 생각해야지. 나도 항상 될 거라는 생각, 이게, 이게 로,
다들 그렇게 넣어요. 보통 새삼스럽게
맞아요.
로또, 로또 같은 거예요, 로또 같은 거예요.
그렇게.
제가 대기 오십 분 넘었는데 가가지고 됐거든요.
어? 어떻게?
그래서 혹시 대기가, 대기 나오더라도,
어.
아, 이거 되신 분이 또 있으니까.
아, 하긴.
대기가 나오더라도 한번 가보시는 게,
네. 참고로 제 가운데 계시는 분 최근에 청약이 되신 분이라서.
아, 약간. 음.
그러면 이제 왕숙 일을, 어, 알아볼 건데요.
네. 왕숙 일은 일단 규모가 달라.
잘 먹고.
규모가 십삼만 명 이상 규모.
커요.
엄청 큰 규모고.
네.
거의 자, 작은 구만 하죠.
그렇죠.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 철도교통 쪽으로는 이미 뭐 확정된 호재들이 있는 상황입니다.
음. 사 호선 지티엑스.
네. 네.
팔 호선까지.
확정된 호재가 있고.
팔 호선, 팔 호선까지.
그러면은 좋냐? 이렇게 얘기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약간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지. 왜냐면은 지금 사실 왕숙 이도 그렇지만 왕숙 일은 사실 더 심한 허허벌판이거든요.
네.
근데 일은 지금 좋게 보자면 한없이 좋게 볼 수도 있는 곳이고 모든 게 불확실한 상태이기 때문에
음.
맞아요.
좀 안 좋게 보려면 안 좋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지금 뭐 철도교통 생긴다 이런 거 굉장히 분명히 봤을 때 호재인데, 근데 이 인구 십삼만 명짜리 이렇게 남북으로 긴 도시에 전철역 두 개가 진짜 좋은 거냐?
음.
라고 이제 의문부를 던져볼 수 있는 거죠. 충분하냐?
아, 뭐, 그렇죠.
그리고 지티엑스 여기 들어오기도 하고, 지티엑스는 사실 서울로 가는 사람들이 이제 이용하는 그런 거고.
많이 하죠. 이게, 여기가 지티엑스만 타면은 분당도 괜찮아요.
네네.
왜냐면 왕십리를 타면 갈아탈 수 있거든요.
아, 그쵸.
왕십리 연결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왕숙 일은 뭐냐면은 여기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을 할 것이다.
그렇죠. 음, 음,
음.
여기 인구가 십삼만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을 거라고 지자체가 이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일자리도 십삼만 개를 만들겠다고.
음, 음,
어?
음.
네.
아, 근데 그런 계획이 있어요.
행복한 도시
네, 그럼.
네.
아니야, 그러면? <laughs>
그 왕숙 일의 컨셉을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경기 북부의 판교다.
네.
그런 컨셉으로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어, 뭐 좀 얘기가 사실 지금 도로교통의 교통 얘기에서 약간 샜는데, 왜냐면 교통 얘기 사실 이제 더 할 게 없기도 하고, 자연스럽게 이제 넘어가자면
네.
인프라 측면 쪽으로.
자급자족이 가능한 도시로 가야 된다. 왜냐? 이미 지금 규모 자체도 엄청나게 크고 주변 보시면은 별내 신도시도 그렇고 다산 신도시도 그렇고 거의 베드타운의 성격에 가까운데, 경기 북부 쪽에 이만한 지금 어떻게 보면 왕숙 일, 이까지 다 합치면 여기 인구만 지금 삼, 사십만 명이 된단 말이야.
음, 맞아요.
그쵸.
그러면 사실 이제 여기 뭔가 도시 자체적으로 자생할 수 있는 기능을 만들어야 되는 게 당연히 맞고, 개발한 입장에서도 그걸 알아요. 그래서 지금 뭐 계획도를 보시면은 이 왕숙 일 지구의 남부 지역은 산업지구로 지정이 돼 있습니다. 이미 그렇게 개발이 될 건데 뭐
음.
보시면
첨단 산업으로 개발한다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뭐 그쵸, 아이티 뭐 바이오 다 얘기를
전화하면 아이티 쪽 뭐,
아이티, 네.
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는 점이 경기 북부의 판교가 되려면 남부의 판교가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예. 그럼 구글이 들어와야지.
그쵸. 그 정도가 와야 돼. 왜냐하면은 지금 국내 굴지 아이티 기업이라고 하는 어, 삼엔, 카카오 다 판교에 들어가 있는데 그들이, 그들을 뛰어넘는 굴지의 기업이 나오든가, 그리고 그들이 남양주 여기까지 오든가, 아니면은 지금 판교에 입주해 있는 기업들이 이전을 해오든가, 그런, 예, 그런 시나리오가 있어야 되거든요.
다 판교했지. 음, 음, 안, 그쵸. 판교는 가만히 있나. 음, 좋은, 아, 좋은 지적이었어요.
근데, 음, 근데 그 정도의 어떤 강한 미끼를 줄 수 있느냐. 경기도나 이런 데 여기저기 가도 뭐 경기 테크노파크라든지 뭐 이런 거 되게 많습니다.
음, 맞아요, 많아요.
산업단지들이. 예, 시, 뭐,
시흥, 시흥.
그 평촌만
네.
어, 다 있는데, 뭐 지금 국토부나 지자체에서 요, 요, 노리는 또는 기대하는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가도 그렇잖아요. 스마트밸리다, 테크노밸리다.
네.
뭐 판교를 생각하면 좀, 아, 좀 무리가 있지 않나. 그러니까 이제 야심차게 계획은 세웠는데, 그러니까 뭐 사실은 뭐 다 모든 계획도시와 신도시가 지금 삽도 안 쓴 상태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참 웃기는 건데, 뭐 계획은 다 그럴싸합니다.
쿠팡이나 갈라나? 음,
그래서 뭐 좀 뻔한 얘기지만 쉽게 말하면은 계획대로 되면은 왕숙일은 굉장히 좋은 도시고,
음,
계획대로 된다 해도 저는 지금부터, 그러니까 입주 시작하고 십 년 이후라고 생각해요.
음. 아, 그쵸.
아, 맞습니다.
예. 저는 또 이런 게 중요하다 봐요. 지금 경기 북동부 쪽에 소위 이제 네임드 대학교가 없어.
음. 아, 그것도 중요합니다.
아, 아이티는 안 될 것 같고, 뭐, 메디, 메디,
음.
바이오, 바이오는 이미 송도 먹었잖아요.
바이오도 송도가 먹었고,
아, 바이오도 송도 먹었죠.
또,
메디컬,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메디컬은
바이오메디컬도 송도가 먹었지 뭐.
너무 그 첨단 산업단지로 비비기에는 왕숙 신도시가 너무 후발주자야.
안 돼요.
그래서 비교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걸 찾아야 되는데, 지금 왜 산업 얘기를 되게 중점적으로 하냐면 이 도시가 살아나려면
아니, 여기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가 있어야 돼.
일자리가, 네,
그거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안 그렇고 만약에 지금 제가 이제 오기 전에 이제 장혁 씨랑 얘기를 좀 했는데, 송도도 처음에 정말 큰 꿈을 가지고 시작을 했어.
음. 어, 해렸죠.
근데 어 근데 처음에 아파트만 딱 들어오고 사람도 안 들어오고 유령도시 될 뻔 하다가 겨우 지금 속된 말로 호흡기 붙여가지고 <laughs> 지금 살아났단 말이에요.
거기까지 오는데 이만큼 걸렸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그러니까 송도는 그리고 처음부터 국제도시라는 컨셉을 되게 명확하게 그래도 잡았고, 아, 맛이 많이 밀어졌지.
음. 그리고 송도는 나라에서 많이 밀어줬어요.
맞아요.
엄청 밀어줬어요. 내가 그걸 알아.
정말 영혼을 다해서 밀어서 송도를 지금까지 끌어올렸는데 왕숙이가 과연 그렇게 될 거냐.
과연, 왕숙이?
도시 그 첨단 산단이라는 게 얼마나 잘 들어오느냐가 이제
쉽지 않다.
음,
관건이고, 그게 들어오면은 이, 이 권역 자체를 리드할 수 있는 하나의 중심적인 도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고, 그럼 당연히 우수 인력이 들어오고, 지금 이 뒤에 얘기한 게 다 연관이 있는 거예요.
음,
교육, 상업, 뭐 상업은 들어올 수 있죠. 아파트가 들어오면. 근데 교육이랑 이거는 진짜 같이 갑니다. 우수한 인재들이 와서 일하는 첨단 산업단지 되는 순간 그 인력들이 사는
음.
맞아요.
동네가 될 거고, 그러면 뭐 교육 인프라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야.
음.
제가 늘 얘기했지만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교육의 수준을 결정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또 교육을 찾,
네. 그래서 결국은 이 산업단지를 어떻게 하냐가 제일 관건일 것 같고, 비알티가 들어와도 뭐 한낱 베드타운으로 되냐, 아니면 의미 있는 신도시가 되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예요. 왕숙이 입주하는 목적이 거기가 좋아서 가느냐랑 서울에서 밀려나서 어쩔 수 없이 가냐,
싸서, 싸서 가느냐.
음.
이거랑은 되게 다른 거거든. 근데 이제 이대로 그냥 뭐 공수표가 이제 남발된 상태로 이렇게 가버리면은 그냥 아유 서울에는 도저히 못 들어가겠고 그냥 어쩔 수 없으니까 좀 그나마 가까운 데 찾자 하다가 왕숙이 일로 가는 거예요. 근데 그런 목적으로 삼 기 신도시를 지었다면 사실은 실패라고 봐야 되지 않나.
근데 오늘은 여기 여태까지 봤던 우리가 검토했던 지구들은 서울과 매우 근접해 있거나 주변에
음. 그쵸.
아, 그렇죠.
굉장히 좋은 인프라가 있거나 뭐 좋은 신도시, 물론 이것도 다산 신도시가 있는데 왕숙 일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맞죠. 음. 일은 좀 다르지. 음. 그러니까 여태까지 좋은 지적을 해주셨는데, 여태까지 나온 신도시들 중, 저희가 리뷰했던 곳 중에 서울에서 어떻게 보면은 검단보다는 좀, 아니야, 검단은 비슷하겠다.
검단은 지금 많이 짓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리상으로도 서울이랑 멀고 음.
네.
인프라 측면에서도 가장 허허벌판이고, 어, 그래서 뭐 이게 여기가 좋을 거예요 라고 얘기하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
네.
제가 저도 한번 다 살펴봤어요. 왜냐하면 이게 좋은 도시다라고 얘기하려면 대학교, 대학병원 이런 이제 굵직한 인프라들이 팍 있어야 되는데, 어, 그럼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분당 봐봐. 서울대병원도 있고요.
그거 되게 중요하거든.
백차병원, 아, 백병원인가?
네.
백차병원 있고, 뭐.
이게 진짜 나중에 살아보시면 알겠지만 대학병원 있고 없고 엄청 큽니다.
아, 그쵸.
그러니까 이제 단순히 지금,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냉정하게 말해서 호재라고 볼 만한 거는 전철역이 확정됐다 라고밖에 없는 거고,
정도.
정도.
나머지는 모든 게 물음표다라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네.
그리고 그게 설사 계획대로 된다고 해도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이상의 시간이 더
음. 이십 년. 음. 그쵸. 예.
근데 이게, 음,
소요가 될 것이다. 음, 왕숙 일은 비전이
어, 그쵸. 예.
어,
너무 거창하다. 계획대로만 되면은 좋은데 그 계획도 장기간에 대한
좋은데 그 계획이 될까?
그쵸. 예.
음.
초장기지, 사실.
계획이다. 그래서 다음, 다음번에 리뷰할 곳은 이제 십일월 사전 청약 지구를 하려고 하는데 십일월에서 어디가 제일 눈이 가세요?
전 과천이요.
그쵸. 과천 주암, 과천 주암으로
예. 근데 이거
모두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천 시민만 가능.
아, 맞아요.
아, 그래요?
과천 당해시.
그래서 난 포기.
아, 그래. 아, 너, 나는 청약이랑 아예 관련이 없는 사람이니까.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과천 반지하 전세가 다 나가고 있어요, 지금.
난리, 예, 다, 다 세입자, 예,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